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물로 드릴지니라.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어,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에 봉사하는 레위인의 분깃 십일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뒤에 각 지파들이 어, 거주하게 될 땅을 분배받았고 그곳에서 정착하여서 각 지파별로 함께 거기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레위인들은 가나안 땅 전체에 흩어져서 어, 사십팔 성읍들과 그 성읍 사면에 있는 들, 들만을 분배받았습니다. 그 성읍들은 레위인이 거처가 되었고 성읍 사면의 들은 레위인들이 가축을 두었습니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처럼 함께 모여서 자신들의 땅을 경작하며 살 수 있는 특정한 땅을 분배받지 못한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제사를 도와 회막을 돌보는 일을 하고 회막을 옮길 때에는 회막을 분해하고 옮기는 일, 그리고 다시 세우는 일을 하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자신의 생계를 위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회막의 일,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 회막의 일을 하는 레위인들의 생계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이 이스라엘의 십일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십일조를 레위인들에게 보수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드리고 레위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아 소유하고서는 그것의 십분지의 일을 다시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하여서 하나님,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어, 레위인들이 여호와께 드린 또 그 십일조는 제사장 직분에 대한 보수로서 제사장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시대의 말라기 선지자를, 선지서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서 제사장을 비롯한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자기 생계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제사가 온전히 드려지지 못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드리는 십일조는 레위인들의 생계만뿐만이 아니라 신앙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에는 그들이 드리는 사람의 신앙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실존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그 예물 안에 들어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오늘날의 헌금의 원리와도 같습니다. 오늘날 성도가 드린 헌금이 교회에 의하여 목회자의 사례를 비롯한 각종 교회 유지비와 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날의 헌금도 목회자가 하나님께 봉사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함으로 신앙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헌금을 교회의 유지와 사업을 위하여 교회에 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역시 성도가 드린 헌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일과 교회의 일을 하지만 그 성도에게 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헌금을 드릴 때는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정성을 다해 최선의 것을 드려야 하고, 그리고 교회는 드려진 헌금을 사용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아 사용함을 기억하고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헌금을 드릴 때는 많은 대부분의 성도들이 헌금을 드릴 때에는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마음먹고 드립니다. 그런데 교회의 헌금을 사용할 때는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교회 조직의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드려진 헌금을 사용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잊어서 죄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에는 레위인들에게 드리는 십일조 외에도 삼 년마다 가난한 자를 위하여 십일조를 구별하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는 곡물, 과일, 올리브 오일, 포도즙, 가축 등 다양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에 밀이 풍년이 든다면은 어, 백성들이 드리는 십, 밀의 십일조가 많았을 것입니다. 밀이 풍년이 드는 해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물을, 밀을 풍족히 먹고 레위인과 제사장과 그리고 가난한 자도 밀을 풍족히 먹었을 것입니다. 올리브가 풍년이 들면 그런 해는 이스라엘 백성도 레위인도 제사장도 가난한 자도 올리브 오일을 풍족히 먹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였습니다. 어느 한 곳에 노 수곡을 하여서 풍년이 들었지만 그것이 온 성도 백성과 어, 제사장과 레위인과 가난한 자에게도 같이 누릴 수 있는 하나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하나입니다. 성도가 배부르면 목회자도 배가 불러야 하고 성도가 배가 고프면 목회자도 배가 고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홀로 배고픈 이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는 성도가 배가 고픈데 목회자가 자기 배를 부르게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성도는 배가 부른데 목회자는 배가 고픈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또 한쪽의 성도는 배가 부른데 다른 한쪽의 성도는 배가 고픈 그러한 교회도 있습니다. 모두가 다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공동체를 세우시고 함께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예천교회가 하나의 공동체의 삶을, 주님이 뜻하시는 하나의 공동체의 삶을 잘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삶의 터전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예물 드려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풍족한 것을 주시면 더 풍족하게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 우리가 풍족하지 못할 때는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그 삶을 어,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 교회, 우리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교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공동체의 삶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린 물질 하나님 것으로 알고 잘 사용하는 저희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우리 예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 되기를 하나님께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있을 주님의 날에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드리는 성도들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시는 예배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각 부서의 어린 신명들과 함께 드리는 교회 학교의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의 환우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 성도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과 또 마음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예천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봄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끊임없이 있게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때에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